안녕하세요. 하루 1분 독서 71번째 시간입니다. 천재들의 활동은 기계 발명가나 천문학자나 역사학자 또는 전술의 대가가 하는 활동과 근본적으로 다르지 않은 듯하다. 이 모든 활동들은 머릿속 생각이 어떤 하나의 방향으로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사람들을 상상해보면 충분히 설명할 수 있다. 그들은 모든 것을 재료로 활용하고 언제나 자신과 타인들의 내적 삶을 열심히 관찰하며 어디서나 본보기와 동기를 발견하고 활용 가능한 수단과 재료를 지칠 줄 모르고 통합한다. 천재도 역시 먼저 벽돌을 쌓는 법부터 배우고 그 다음에 건물을 짓는 법을 배우며 끊임없이 재료를 찾으면서 그 재료를 활용해 계속 자기 자신을 완성해 나간다. 천재의 활동뿐만 아니라 인간의 모든 활동이 놀랍도록 복잡하다. 하지만 그 어느 것도 기적은 아니다. 내일부터는 다른 책으로 만나요.